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리플사가 뉴욕서 기관 탈중앙 금융 비즈니스 개발을 담당할 고위 매니저 채용에 나섰다는 소식입니다. 말 그대로 기관을 대상으로 디파이 관련 비즈니스를 담당할 고위직에 대한 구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런데 해당 고위직이 담당해야만 하는 핵심 업무 중 하나가 파트너와 내부팀과 함께 암호화폐 관련 이티에프를 추진해야 한다라는 것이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파트너라고 하면 아마도 이티에프를 발행할 운용기관들이 될 것이고, 내부팀은 리플 내부기관 대상 디파이 비즈니스를 꾸려갈 팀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해당 매니저는 투자 운용기관들과 협력해서 본인 팀이 XRP 이티에프를 출시하는 일을 추진할 것으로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물론 이 업무가 엑스알피의 ETF 추진만을 위한 자리로만 보여지지는 않고 리플이 기관 대상으로 디파이 비즈니스를 강화시켜 나가는 과정 중에 하나의 업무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기사를 읽으면서 몇 달 전에 리플이 아이피오를 담당할 고위직을 뽑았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그 기사를 통해서 의견이 갈렸던 기억이 있는데요. 무엇이냐면 어떤 사람은 리플의 아이피오로 인해서 XRP 가격에 대한 호재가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지만, 또 다른 어떤 분들은 아이피오는 리플 주식을 발행하고 리플 주식에 대한 투자를 이끌어내기 때문에 리플사 자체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지만 유동성 측면에서는 엑스알피와는 경쟁적 관계로 묶여서 장기적으로는 엑스알피에 부정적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XRP ETF 추진에 대한 구직을 보면서 리플은 리플사에 대한 투자뿐만이 아니라 엑스알피에 대한 비즈니스 확장 역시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둘 다 계속해서 발전을 꾸려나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아이피오도 어떻게 보면 아이피오를 해야 리플이 여기저기서 투자를 받을 수 있는 것이고, 이는 결국 리플의 블록체인에 대한 투자와 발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리고 리플의 블록체인이 발전해야 XRP 레저의 메인 코인인 엑스알피의 유동성이 증가할 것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리플 아이피오와 그리고 엑스알피가 단순히 호재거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 순환 관계에 놓일 것이다 라는 기대도 해보게 합니다. 여기까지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었고요.
엘리노 테레제 폭스 비즈니스 기자에 의하면 리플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추진한다면 선물 이티에프를 먼저 신청해야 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에스이씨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해준 이유 중에 하나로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가 상장된 씨엠이 비트코인 선물 시장이 사기 및 조작에 대한 감시를 제공하기에 충분하다고 판단한 것을 고려해야 한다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리플이 과연 이런 선물의 단계를 거칠지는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에서 경쟁력을 장악하기 위해서는 시간도 중요하기 때문에 선물을 론치하고 현물을 론치하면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이기 때문인데요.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이 이미 씨엠이 시장에 대한 안전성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암호화폐라는 공통적인 카테고리 내에서 보면 굳이 리플 엑스알피가 그것을 별도로 보여주어야 할 필요성이 있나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조 파레스가 리플 가격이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다섯 가지 이유를 제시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가 에스이씨와의 소송 해결인데요. 비록 해결 조건이 예상보다 높더라고 하더라도 불확실성이 없어졌다라는 측면에서는 긍정적 발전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가 리플의 잠재적인 아이피오에 관한 것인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아이피오는 일단 첫 번째 소송의 불확실성을 거쳐야지만 가능성이 높아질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만약 아이피오가 진행이 된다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기적으로 XRP 가격에도 호재가 되겠지만 장기적으로도 리플의 기술 발전이 엑스알피의 긍정적 영향과 함께 수많은 거래소에서 엑스알피가 인기 코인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고요. 첫 번째, 두 번째가 리플만의 호재, 호재라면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는 암호화폐 업계 전체의 호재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는 암호화폐의 법안의 출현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네 번째는 기관 투자자의 증가. 그리고 다섯 번째가, 어, 비트코인 반감기 일정이 넓은 촉발할 암호화폐 시장 랠리인데요. 사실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가 암호화폐 업계 전반적인 호재이긴 하지만 누가 이 호재가 더 많이 반영이 될 것인가, 그것은 아마도 각 코인의 펀더멘탈과 관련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는 코인 시장이 미성숙한 면이 분명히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펀더멘탈이 무엇인지 그리고 펀더멘탈이 얼마나 유용성을 가지고 효용이 되고 있는지 여부를 확인할 길이 없어서 가격 변동성을 가지고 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도권 안에 들어오면 이에 대한 정보 그리고 지식이 더 명확해질 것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고요. 그렇게 되면 정말로 펀더멘탈이 튼튼한 코인에게 기회가 더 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XRP 레저에서 영 개 이상의 엑스알피를 보유한 활성 지갑 수가 오백만 개를 돌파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는 리플의 네트워크 확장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엑스알피의 유동성이 증가하고 있다는 소식으로 리플의 네트워크와 엑스알피의 효용성이 증가하고 있다는 점에서 향후 긍정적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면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특히 센티멘트에 의하면 오백이만 개 지갑 주소는 십 년 내 가장 많은 사상 최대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 지비티씨 매도세가 둔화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비트코인 가격 역시 일주일 전과 비교해서 소폭 상승했는데요. 약 보름 만에 하락 둔화세로 접어든 모양새입니다. 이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 이후에 조정장이 있을 것이라는 예상을 많이들 하고 계셨지만 늘 불확실성은 투자자분들의 심리를 불안하게 만들기 때문에 최근 암호화폐 장의 활기가 그 어느 때보다 주저앉았었습니다. 그렇지만 비트코인이 다시 상승세에 접어들게 되면 또 그때가 언제였느냐는 듯 활황기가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번 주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드라마틱한 상승세를 보여주기는 힘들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일부 있는데요. 이월 일일 오전 네 시 금리 결정과 그리고 네 시 삼십 분 파월의 기자회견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동결에 대한 기대가 백 퍼센트에 가까운 가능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금리에 대한 궁금증보다 이제 언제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될 것인지에 대한 무게중심으로 이미 옮겨졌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씨엠이 패치에 의하면 오월경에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금리 인하는 파월의 연설에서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예상하는 시간을 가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